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어, 지금 밖에 어, 한 이틀 겨울비가 계속 내리죠. 그래서 어, 여기는 경주다 보니까 저 동해 바닷가에 보니까 지나가다 보니까 파도도 상당히 많이 치고 어, 그랬습니다. 모처럼 겨울비가 어, 이틀 연속으로 내려서 또, 어, 그동안 못했던 또 난시도 조금 정리도 조금 하고 어, 그렇게 했네요. 그러면서 또 종자목도 한번 이렇게 열 품종 준비해서 올려봅니다. 어, 외출하실 때 옷 단단히 입고 나, 나서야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이제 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오늘 이렇게 열 품종 준비했고요. 또 일 번부터 어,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신문입니다. 굉장히 극황색으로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요. 새뿌리도 지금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번은 송정입니다. 조금 그늘에서 키워가지고 어, 약간 무늬 발현이 조금 어, 덜 된 그런 개체고요. 어, 삼 번은 동강입니다. 어, 주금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동강. 이제 세력을 조금씩 받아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어, 사 번은 호피반입니다. 전체적으로 한엽변에 호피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아주 극강색으로 멋지게 들어있죠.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어, 오 번은 어, 단엽성 환엽 중압호입니다. 아, 굉장히 좀, 어, 종자성이 우수한 그런 종자목입니다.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어, 육 번은 한엽 중, 황중투입니다. 한엽변에 또 중투 무늬가 아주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어있죠. 그리고 어, 칠 번은 산반입니다. 한엽변에 아주 그 산반 무늬가 끝으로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어, 이 개체도 종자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어, 음. 그리고 팔 번은 중압호입니다. 어, 치마 입장도 굉장히 까랑까랑하면서 그런 어, 잎끝도 잘 오가져 있고요. 무늬 발현도 이렇게 중압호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 번은 어, 단엽입니다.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한엽변에 잎도 까랑까랑하고요. 어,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한번 어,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십 번은 질부금입니다. 아주 멋진 어, 색을 이렇게 발현시키면서 색감이 상당히 예쁘죠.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화려한 어, 질부금 종자목까지 해서 이렇게 열 품종 준비했고요. 또 일 번부터 뿌리하고 벌브도 건강한지 보여드리면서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은 신문입니다. 어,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극황색으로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는 어, 멋진 그런 개체지요. 보시면은 전 입장에 무늬 발현도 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극황색으로. 그래서 어, 이 끝 하나 탄 거 없습니다. 그리고 어, 신화촉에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에 밑에 자마가 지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신문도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지요. 전체적으로 자기 상당히 예쁩니다. 네, 일 번은 신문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에 지금 전진쪽에 새 뿌리도 지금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뒤에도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자마가 하나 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도 지금 또 자마가 튀려고 준비 중에 있죠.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나겠고요. 아주 극황색으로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신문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어, 촉수는 두 촉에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이번은
송정입니다. 어, 보시면은 어, 굉장히 송정이 이렇게 보면은 어, 진청의 녹화 대비가 우수한 그런 개체지요. 이거는 어, 조금 그늘에서 키워서 색감이 어, 조금 어, 기존의 극황색보다는 조금 덜합니다. 근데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무늬 발현도 시켜보십시오. 종자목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건강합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또 빛도 많이 주시고 하셔가지고 제대로의 본연의 모습도 한번 어, 발현시켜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촉수 두 촉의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고요. 폭은 영 점 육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송정. 네, 이번 송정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배양하시기에는 좋고요. 또 이렇게 어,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어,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이고요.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어, 동강입니다. 조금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동강이고요. 동강은 늘 화해전에서 상을 어, 많이 받는 그런 개체지요. 또 꽃이 피면은 어, 색도 오래 가면서 빠지지 않고 어, 그래서 아주 예쁘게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그런 동강입니다. 작은 아주 작습니다. 종자목으로 어, 배양해 보십시오. 어, 보시면은 촉수는 세 촉입니다. 뒤에 어, 잎장이 한 잎장 잘려져 있고요. 약간의 어, 데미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어, 건강합니다. 어, 이제 그 전진 쪽부터는 약간 탄력을 받아서 조금 잎도 약간 넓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리시고 또 작도 아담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촉수 세 촉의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삼 번 동강 뿌리입니다. 어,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신화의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이렇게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어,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이제 어, 작은 조금 작습니다. 세력을 받아서 또 조금씩 어, 옆도 넓어지고 있지요. 전진 쪽부터는. 그래서 어, 촉수 두 촉, 촉수 세 촉입니다. 뒤에 어, 벌어 있는 것까지 해서 촉수 세 촉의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사 번은 호피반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어, 색감이 아주 한엽변에 멋진 그런 호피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기부에까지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고요. 옆도 굉장히 후육에 아주 색감도 전체적으로 호피 무늬가 상당히 예쁩니다. 변도 예쁘고요. 어, 몇 촉 만들어서 작품 만들면 아주 멋진 어, 그런 작품 되겠습니다. 상당히 예쁜 호피반입니다. 어, 촉수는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구만 원으로 측정했고요. 또 예쁘게 배양하셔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무늬가 상당히 예쁜 아주 멋진 그런 호피반입니다. 네, 사 번은 어, 호피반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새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신화가 한 촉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촉수 금방 늘어나겠습니다.
무늬도 상당히 예쁘고 한엽변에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하면서 아주 자기 좋습니다. 촉수 한 촉에 어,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멋진 그런 호피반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오 번은 어, 단엽성 환엽중화포입니다. 보시면은 어, 단엽같이 아주 변이 상당히 까랑까랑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후육에 중화포 이렇게 어, 무늬가 상당히 어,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한엽에 이렇게 또 어, 예쁘게 이거는 한엽변이죠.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어, 모촉에는 이렇게 잎이 약간의 어, 데미지가 약간 있고요. 전진촉은 아주 건강합니다. 쪽에 약간의 데미지 있고 전진촉이 상당히 어, 변이 예쁘면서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비춰주기가 조금 그런데 어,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변도 예쁘고 종자성이 우수한 어, 단엽성 한엽중화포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이렇게 치마 입장까지 아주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어, 아주 멋진 그런 어, 중화포입니다. 종자목으로 눈여겨보십시오. 네, 오 번은 어, 단엽성 한엽중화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어, 여섯 가닥 아주 건강합니다. 조금 딱딱 단단하고요. 어, 탄화된 거 아닙니다. 건강하고 어, 또 이쪽에 지금 자마가 튀고 있지요. 그리고 이쪽에도 앞에 전진쪽에도 지금 자마가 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단엽처럼 상당히 중화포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전진쪽에는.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상당히 어, 우수, 우수한 그런 종자성을 가지고 있는 어, 단엽성 한엽중화포입니다. 촉수 두 촉에 어, 각 촉에 자마 하나씩 튀고 있고요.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네, 육 번은 한엽 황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한엽변에 어, 이렇게 중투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엽도 굉장히 후육이고요. 변도 상당히 어, 이렇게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늬도 예쁘게 발현되어 있죠. 그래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뿌리가 조금 까매서 어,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또 촉수 늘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에 어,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육 번은 어, 한엽 황중투입니다. 뿌리, 뿌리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조금 까매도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조금 까맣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잘 배양하시는 분이 조금 데려가서 배양해 보시면 좋겠고요. 양쪽으로 지금 자마가 두 개 이렇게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색감도 상당히 예쁘고요. 아주 멋진 그런, 어, 한엽 황중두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구입니다. 어, 상당히 건강한 개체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칠 번은, 어, 한엽 삼 반입니다. 어, 보시면은 굉장히, 어, 종자성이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한엽변에, 어, 삼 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변이. 근데 이제 두 잎장이 중간에 두 잎장이 조금 데미지가 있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무늬 발현도 상당히 잘 되어 있으면서 한엽변에, 어, 치마 잎장도 아주 이렇게 멋지게, 어, 삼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잘 배양해 보시면은 아마 멋지게 발전할 그런 개체입니다. 변도 굉장히 까랑까랑하면서 상당히 종자성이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촉수는 세 촉입니다. 길이는, 어, 십 센티미터에 이 폭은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아마 세력을 받으면 더 옆도 넓어지면서, 어, 뒤에 여기 뭐 촉을 보면 굉장히 변이 넓습니다. 근데 이제, 어, 작은 조금 자그마하지만, 어, 이렇게 치마 잎에도 굉장히 삼반 무늬가 잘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아주 우수한 그런 종자성을 가진, 어, 삼반이고요. 한엽변에. 그래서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칠 번은 한엽, 한엽 삼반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이렇게, 어, 배양하신 데는 문제 없고요. 건강합니다. 또 새뿌리도 이렇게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건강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산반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죠. 그래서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어, 촉수는 세 촉이고요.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팔 번은
어, 중화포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어, 치마 잎에서부터 이렇게, 어, 무늬 발현이 중화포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잎도 굉장히 후육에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무늬 발현도 멋지게 또 발현시키면서, 어, 촉수 늘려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한쪽에 신화가 또 밑에 한쪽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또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변이 상당히 아주 이 침, 이기도 보면은 굉장히, 어, 이 끝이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종자성이 괜찮은 그런 개체입니다. 네, 팔 번은 중화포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어, 뿌리는 건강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자마 하나 튀고 있지요. 그리고 이렇게, 어, 중화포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치마 입장에서부터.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네, 구 번은
단엽입니다. 보시면은, 어, 이렇게 변이 또 상당히 넓으면서 이렇게 잘 오가져 있죠. 까랑까랑하고 단단합니다. 변 자체가. 그리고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은 한엽변에, 어, 끝도 잘 오가져 가지고 아주 멋진 그런 변을 가지고 있는 단엽입니다. 종자목으로 상당히 한번 배양해 볼 만한 멋진 개체지요. 치마잎도 이렇게 잘 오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세력을 받으면 아마 엽도 더 굉장히 넓어질 그런, 어, 단엽 변이지요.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어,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네,
구 번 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새뿌리도 이렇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여기에 지금 자마도 또 이렇게 튀고 있지요. 나사지도 잘 들어있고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어, 촉수 두 촉에 자마 하나 튀고 있고요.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촉수 늘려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어, 질부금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어, 무늬가 화려한 아주 어, 이렇게 무늬 발현도 상당히 잘 되어 있죠. 신, 신화도 아주 이쁘게 이렇게 색을 멋지게 지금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도 굉장히 멋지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건강하고요. 무늬 발현이 상당히 잘 된, 어, 질부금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건강하고요. 질부금도 기타 부분에서 항상 상을 타는 그런 개체지요. 또 예쁘게 어, 이 난실이 흔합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서. 그래서 한 번쯤은 또 난실에 두고 또 여배로도 어, 감상해 보는 것도 좋겠지요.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또 자마가 각 촉에도 튀고 있습니다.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어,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강엽이죠. 그래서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상당히 예쁜 질부금 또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또 난실을 흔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네.
십 번은 어, 질부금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어, 자마가 지금 여기 크게 하나 또 튀고 있죠. 촉수는 금방 늘어나겠습니다. 요 중간 쪽에도 지금 자마 튀고 있고, 어, 그래서 또 신화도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죠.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지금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면도 상당히 예쁘고요. 그래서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색감이 아주 멋진 그런 질부금입니다. 어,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화려한 어, 산반충도 무늬가 상당히 화려하죠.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하루도 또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 더 좋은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